할렐루야. 잘 오셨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로 7절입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로 7절, 제가 5절 읽고 여러분 6절 읽고 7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아멘. 오늘 성경은 우리 자신을 향해서 믿음 안에 있는가 시험해 보라고, 그리고 믿음의 확증을 갖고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시험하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를 점검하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점검해서 올바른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하라는 것이죠. 우리가 더 나은 미래를 원한다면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 자신을 늘 점검해 봐야 합니다. 내가 변함없는 믿음으로 사는가? 변함없이 기도하고 살고 있는가? 또 하나는 시간이 있을 때마다 내 자신이 하나님 뜻대로 사는가? 올바로 사는가? 자신을 시험하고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우리나라가 복지국가로 나아가면서 국가적으로 정책을 세우는 것 중에 하나가 정기 건강검진을 하라고 국가가 권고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40살이 넘으면 정기 건강검진을 국가가 권고합니다. 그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건강검진을 함으로 인해서 평소 몰랐던 병을 조기 발견해서 치료받기도 하고 건강을 지키는 경우들이 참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 우리의 신체의 건강검진이 필요하고 조기에 내 건강에 문제가 있는 것을 발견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오늘 말씀처럼 내 자신을 시험해보고 점검해보고 확증해야 합니다. 내 영적 상태가 어떤가? 우리 가정의 영적 상태가 어떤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녀들의 영적 상태가 어떤가? 하나님의 복을 받을 만한 영적 상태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지적하시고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이 다루실 일들이 우리 안에 있는가? 자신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점검은 모든 면에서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자동차도 정기 검사를 하면서 우리는 사고를 미리 예방합니다. 아, 자동차에 문제가 있구나. 그런데 우리가 내 자신을 정기적으로 시험하고 검사하고 확증해야 하는 것은 성경에 이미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해왔던 일입니다. 시편 139편 23절 이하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다윗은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를 시험해 주소서. 내가 어떤 생각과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나를 살펴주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는가, 내가 어떤 상태인가 나를 점검해 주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우리 역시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늘 살펴봐야 합니다. 자신의 영적 점검을 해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믿음을 시험해봐라. 자신의 믿음이 이탈되어 있는가, 죄악 가운데 빠져 있는가, 범죄하고 있는가, 온전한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 잘 섬기고 있는가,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위치한 고린도시는 로마 본토와 또 유럽 그리고 아시아를 연결하는 항구 산업 도시였기 때문에 이 무역적으로 상업적으로 번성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풍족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각종 아시아에서 또 유럽에서 또 아프리카에서 각종 지역에서 이 들어오는 배를 통해서 우상도 함께 들어왔고 또 종교도 함께 들어오고 또 타락한 그런 문화도 함께 들어오면서 고린도가 많이 혼란과 타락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고린도 교인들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 생활도 잘한다고 했지만 자기도 모르게 그 도시에 만연되어 있는 이단에, 우상에, 그리고 세상 풍속에, 세상 문화에 자신들도 빠져버렸고 방탕했고 타락한 삶이 그들 삶에 스며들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점점 혼탁해졌습니다. 죄악과 짝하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때에 항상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다. 먼저 해야 할 것이 있다. 자신을 시험해 봐야 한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의 믿음이 어떤지를 시험해 봐야 한다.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하나님 말씀 바로 살고 있는가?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는가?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이요, 건강검진을 꼭 필요하다고 이제 작은 병원에서 진단을 했대요. 그래서 건강검진을 하라고 해서 건강검진을 하러 큰 병원으로 예약을 해놓고 갔어요. 근데 너무 두려웠어요. 그래서 교회 열심히 다니는 친구한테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그랬어요. 근데 교회 가서 다니는 친구가 같이 갔어요. 근데 자신은 건강검진을 의사가 하라는데, 아, 나 오늘 못하겠다. 오늘 못하겠다 그랬대. 못하겠다. 근데 이 친구는 마음에, 아, 나도 해볼까? 하나님이 그래서 인도하셨나? 그래서 건강검진을 예약하고 홀로 다음 예약된 날짜에 검사를 했더니 초기암이 발견됐대요. 그래서 이 교회 다니는 사람은 은혜 가운데 고침을 받았어요. 수술하고. 그런데 그 친구는 작은 병원에서 가라고 그랬는데 겁나서 안 하고 3개월 만에, 6개월 만에 죽었대요. 이렇게 다른 거예요. 은혜 안에 사는 거는 뭡니까? 믿음으로 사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에게 문제가 있어서 내가 병이 있다고 그래서 의사가 당신 진짜 심각한 암입니다 라고 할까봐 겁이 나서 자기 자신을 시험해보고 점검해보고 확증해보지 않는 것은 죽자는 겁니다. 내게 문제가 있어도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말씀으로 살고 있는가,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는가, 내 자신을 시험해보고 점검해보고 확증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교회 가자고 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교회 갈 만할 때 갈게. 지금은 교회 가면 벌 받을 것 같아. 잘못될 것 같아. 그래서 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 끊고 저거 끊고 갈만할 때 갈게. 그러다가 죽는 겁니다. 그러다 지옥 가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하나님 말씀 안에 살고 있는가, 자신을 시험하고 자신을 확증하고 자신을 점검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오늘 본문 말씀은 무엇을 시험해 보라고 하였습니까? 첫째, 믿음 안에 있는가. 믿음 안에 있는가 시험해 보라고 했습니다. 13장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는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나는 어떤 사람인가? 특별히 믿음 안에 있는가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시험하기 전에 스스로 시험하는 것은 참 지혜로운 겁니다. 하나님 앞에 심판받고 징계받기 전에 나를 시험하고 회개하고 돌아서는 것은 참 지혜로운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에서 떠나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회복하기 위해서 돌아오는 것은 참 중요한 것입니다.
미리 예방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믿음을 시험해야 합니다. 시험해 보라는 게 뭡니까? 자기 자신을 확인해 보고 돌이킬 것이 있으면 돌이키라는 거예요. 내가 과연 믿음 생활 잘하고 있는가? 주님 안에 살고 있는가? 내가 점검해서 하나님, 내가 바로 사지 못한 것이 있으면 돌이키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 뜻대로 다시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유혹이나 시험이나 풍파에 휩쓸려서 살고 있지는 않은가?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고 살지는 않았는가? 정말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해서 늘 마음으로만 이렇게 신앙생활 해야 돼, 이렇게 기도하며 살아야 돼, 이렇게 믿음생활 해야 돼 하면서 정작 실천하고 있지는 않은가 시험해 보는 것입니다. 한 번은 하인이 중풍병에 걸려서 그 하인을 고쳐달라고 이 백부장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에게 부하가 있어서 이리로 가라고 하면 이리로 가고 저리로 가라고 하면 저리로 갑니다. 예수님이 여기서 내 하인의 중풍병을 고쳐주시겠다고 말씀하시면 내 하인의 중풍병이 내 집에서 낫게 될 줄로 나는 믿사오니 말씀만 해 주시옵소서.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믿은 그대로 될지어다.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자 성경은 그 즉시 하인의 중풍병이 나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그런 믿음이 있습니까? 우리 안에 그 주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이 있습니까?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네가 믿는 그대로 될지어다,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할 때 돌아보니까 나는 믿음이 없어요. 내가 믿은 게 하나도 없어요. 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되겠습니까? 이 백부장처럼 네가 믿은 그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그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창세기 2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시기 전에 시험하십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축복하시기 전에 하시는 일 중에 하나가 테스트입니다. 시험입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백세에 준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물로 드려라. 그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주저합니까? 두려워합니까? 핑계댑니까? 아닙니다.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합니다. 이삭을 일찍 데리고, 아침 일찍 데리고 깨워서 올라가 번제물로 드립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네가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고 내게 번제물로 드린 그 모습 속에서 네가 이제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았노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 있는지를 시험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있는가를 테스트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시험을 하신 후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시험에 통과한 아브라함에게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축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준비해 놓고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우리를 테스트하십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할 수 있는가 우리를 시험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시기 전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그 믿음이 내게 있는가를 돌아봐야 합니다. 요한복음 6장 6절에서도 예수님이 빌립의 믿음을 시험하십니다. 이 수많은 영혼들, 5,000명이 넘는 이 많은 사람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그때 빌립이 곧바로 대답합니다. 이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다니요, 200데나리온의 돈이 있다 하더라도 부족하리이다. 그 많은 200데나리온의 돈이 수천만 원 있어도 부족합니다. 어떻게 이들을 먹입니까? 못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안드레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이 예수님의 말씀 잔치에 찾아온 어린 아이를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이 아이의 손에 든 이 작은 도시락을 주께 가지고 왔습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들고 축사하시사 5천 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가 남겼습니다. 주님은 이 안드레의 그 순종, 이 어린아이의 그 믿음을 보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믿음은 주님을 믿고 나가는 겁니다. 나는 안 되지만, 나는 못하지만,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가지고도, 주님은 이 작은 도시락 가지고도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를 남기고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믿음이 있는가 시험하고 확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간관계론의 연구자고 강사인 미국의 데일 카네기는 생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사람이 성공할 사람인지 실패할지는 그 사람이 말하고 생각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나는 할 수 있다, 잘해볼 것이다, 잘 되어가고 있다, 긍정적인 말과 생각을 늘 한다는 겁니다. 반면에 실패하는 사람은 안 된다, 못한다, 할 수 없다, 분명히 안 될 것이다, 이런 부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말을 늘 한다는 것입니다. 인생은요, 입으로 시인하는 고백을 통해서 결정됩니다. 생각하는 대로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깨닫고 그 말씀이 우리 입을 통해서 선포되고 고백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믿음이 생기고 말씀을 고백하고 선포하면 선포하는 대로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믿음이 있는가 시험하시고 우리 안에 믿음의 고백이 선포되어지고 믿음의 기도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내 자신을 시험해보고 확증하라고 하신 것은 너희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인지 아닌지에 대해 시험해보라고 말씀했습니다. 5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너희 안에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고 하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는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리고 6절 말씀합니다. 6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버림받은 자이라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 자신을 시험해 봐야 하는 이유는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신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가? 그것을 시험해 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걱정이 없습니다. 내 삶에 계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내 아의 주인이 되어 주시는데 무슨 걱정이 있어요? 주님이 인도하시고 주님이 책임져 주시는데, 우리가 주님께 버림받은 자가 라면 그것처럼 문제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안 계시다면 우리 주님께 버림받은 자죠. 그건 진짜 문제죠. 그러나 예수님이 나의 주가 되신다면 걱정이 없어요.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힘들고 염려하는 이유는 세상은 광야 같은데 자신은 연약하고 시험에 잘 들고 상처를 잘 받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광야 같은 세상을 홀로 내가 책임지고 홀로 이 광야 같은 세상을 걸어간다면 얼마나 힘이 듭니까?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면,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어주신다면, 주님이 내 안에서 나를 이끌어 주신다면 얼마나 안심이 되고 힘이 납니까? 여러분, 나는 버림받은 자인가? 주님은 내 안에 계시는가? 나는 믿음 안에 사는가? 자기 자신을 시험해보고 점검해보고 오늘도 그 확신 가운데 거하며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주님 내 안에 계시죠. 오늘도 깨닫게 하시고 말씀 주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하는 마음 주시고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 주시고 말씀 따라 찬송하고 싶고 기도하고 싶은 마음 주시옵소서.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경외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순종하지 못하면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힘이 듭니다. 그러나 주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다면, 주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다면 주님 경외하는 마음보다 시험에 더 빠져요. 순종하지 않기보다 불순종합니다. 감사 찬송보다 오히려 불평 원망이 많죠. 불평 원망을 하고도 마음이 편한 사람은 걱정해야 됩니다. 나는 믿음 안에 있는가? 주님은 날 버리지 않으셨나? 주님이 버리지 않으셨다면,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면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탕자가 아버지의 유산을 받아 탕진해버립니다. 다 탕진한 그날부터 남의 집 일꾼이 되었습니다. 남의 집 일꾼이 돼서 그는 경험합니다. 아무리 일하고 일하고 일해도 늘 배가 고플 정도입니다. 그래서 결심합니다. 이렇게는 못 살아. 이렇게는 난 죽어. 집으로 돌아가자. 그런데 얼마나 두렵습니까? 아버지의 유산을 다 받아 나올 때 얼마나 큰 소리 쳤습니까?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고. 그러나 돌아가지 않을 수가 없어요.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때 그는 아버지가 받아주실까? 내치지 않으실까? 버리지 않으실까? 그런 너무나 고민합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마음을 먹습니다. 아버지, 나를 받아만 주세요. 아버지의 품꾼의 하나라도, 일꾼의 하나라도 여겨만 주세요. 내치지 말아주세요. 나 아버지의 아들이라 할 자격이 없습니다. 밥만 주시면 됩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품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뀌어요. 자신이 실패하고 돌아와서 그의 인생은 이렇게 바뀌고 생각도 바뀝니다. 그리고 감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그 아들을 내쳤습니까? 버렸습니까? 받지 않았습니까? 버림받지 않았습니다. 품꾼이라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아들이 돌아왔구나. 죽은 줄 알았던 아들이 돌아왔구나. 돌아오자 사랑으로 받아주었습니다. 오늘 역시 저와 여러분은 누굽니까? 버림받은 자입니까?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하시는 자녀입니다. 주님이 사랑해 주신다는 것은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끝까지 사랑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책임져 주시는 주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만 있으면, 내 안에 믿음만 있으면 주님은 버리지 않으십니다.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심을 믿습니다. 셋째로 마지막으로 내 자신을 시험해 보라고 하신 것은 악을 행하지는 않는가, 선을 행하고 있는가 자신을 시험해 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아멘. 우리 안에 믿음이 있으면 악을 행할 때 괴롭습니다. 우리 안에 믿음이 있으면 선을 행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우리 안에 믿음이 있으면 순종하기를 기뻐합니다. 우리 안에 믿음이 있으면 불순종하는 게 괴롭습니다. 우리 안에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 경외하며 사는 것이 행복합니다. 우리 안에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 하나님을 우습게 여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지 않으려고 더 힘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안에 믿음이 있다면 선하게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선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옳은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예레미야 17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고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심장을 살피신대요. 내 폐부를 시험하신대요. 내 행위와 그 행실대로 갚아주신대요. 선한 끝은 있어도 악한 끝은 없다고 했습니다. 선하게 살면 결국 좋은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러나 악하게 살면 결국 끝이 안 좋다는 것이죠. 성경은 심은 대로 거둔다고 했습니다. 선을 행한 사람은 선한 열매를 맺고 살지만 악한 사람은 악에 빠진다고 말했습니다. 성경에서 선하게 살아간 사람의 대표는 이삭일 것입니다. 이삭은 평화주의자 그리고 참고 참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우물을 파서 풍요해졌습니다. 그런데 이웃이 와서 그 우물을 빼앗습니다. 그는 이삭 가서 또 우물을 팠습니다. 또 찾아와서 다른 사람이 빼앗았습니다.
이삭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다시 힘들게 이삭을 우물을 파면 우물이 터져나옵니다. 그가 가는 곳곳마다 복이 터져나옵니다. 그런데 저들은 또 빼앗고 또 빼앗고 이삭을 괴롭히고 이삭을 파멸에 몰고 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이삭은 파멸당하지 않습니다. 가는 곳곳마다 우물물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때 그들이 이삭을 괴롭히던 그들이 핍박하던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창세기 26장 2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계약을 맺자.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할렐루야. 핍박하던 사람, 이삭을 괴롭히는 이삭의 것을 빼앗던 사람들이 말합니다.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로다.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분명히 보았다. 선하게 살면 선한 끝이 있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갚아 주십니다. 이삭은 그들이 보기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이 보기에도 하나님이 복 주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백합니다. 우리가 분명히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보았노라. 선하게 살던 이삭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다는 것이죠. 로마서 2장 9절로 10절을 말씀합니다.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헬라인에게로다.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둘째는 헬라인에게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똑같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악을 행하면 환난과 곤고가 있고 선을 행하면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오늘 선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우리에게 시험해 보래요. 내 안에 선한 것이 있는가? 나는 선하게 살려고 하는가? 악을 행하며 살려고 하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선하게 살고 있는가? 악을 행하지는 않는가? 선한 사람과 함께 살고 있는가? 선한 사람과 어울리고 있는가? 영국의 감리교 창시자 존 웨슬리는 하루 세 번씩 내 자신을 향해서 나는 질문합니다 라고 말했어요. 아침에는 내가 오늘 아침 무슨 선한 일을 할까 질문해보고, 점심에는 내가 정오에 무슨 선한 일을 할까 질문해보고, 저녁에는 내가 오늘 무슨 선한 일을 했는가를 질문해 봅니다 라고 했습니다. 나는 오늘 무슨 선한 일을 할까 아침마다 점검하고 묻는 거예요, 스스로. 저녁에는 내가 오늘 무슨 선한 일을 했는가 또 질문하는 거예요. 점심때 또 무슨 선한 일을 해야지 또 점검한다는 거예요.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오늘 기도하면서 나는 믿음 안에 있는가? 나는 믿음이 있는가? 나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가? 나는 버림받은 자가 아닌가? 내 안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가? 주님은 나를 자녀 삼으시고 책임져 주신다고 했는데 나는 주님 안에 거하는가? 나는 선하게 살고 있는가? 자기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고 점검해 보기를 축원합니다. 자신을 시험해서 신앙을 잘 점검하고 부족한 것은 채우고 잘못된 것은 바로잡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것은 우리 회개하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큰 축복과 사명을 잘 감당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